안녕하세요.
저는 경기대학교 방송국 백삼 기 아나운서 심채연입니다.
저는 백삼 기 아나운서 김나경입니다.
지금부터 슬기로운 경기대학교 생활을 위한 밸런스 게임을 시작하겠습니다. 금공강!
저는 주말 이틀 쉬고 그리고 평일에 한 번 더 쉴 수 있으니까 수공강이 더 좋던데요.
에이, 금요일은 주말이 가까워진다는 생각 때문에 수업이 귀에 잘 안 들어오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금공강이 좋던데요. 기숙사! 아, 저는 지금 기숙사에서 계속 지내고 있는데 지금이 너무 편하고 좋아서 여덟 시 통금이어도 그냥 기숙사 갈래요.
에이, 여덟 시는 좀 너무 이르지 않나요? 저는 통학로라 네 시간은 기본이죠.
대학원 가기!
그래도 저희에게는 재수강이 있으니까 전공 D를 받아도 성적을 올릴 수 있지 않을까요? 물론 A까지밖에는 못 올리겠지만 저는 그래도 전공 D 받기가 나은 것 같아요.
저는 대학원을 가서 조금 더 깊게 공부해도 재밌을 것 같아요. 아, 다들 한 번쯤 대학원에 가서 박사가 되는 거 좀 꿈꾸지 않았나요?
어? 그거 채원님만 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?
아. <laughs> 무지개 피피티!
자료! 출처를 알 수 없는 자료를 준 건 맞지만 그 내용을 더 구체화할 수 있는 기사나 논문을 더 달라고 하면 주지 않을까요?
과연? 그래도 피피티는 피피티의 내용만 조금 추리고 핵심만 조금 뽑아서 수정해서 발표하면 괜찮지 않을까.
발표 당일에 무지개 피피티의 존재를 알게 됐다면요?
아, 그것만.
세 시간 공강! 헉, 저 이제서야 맞았네요.
아, 그러니까요. 일단 저는 기숙사생이다 보니까 할 수 있는 게 좀 다양한 것 같아요. 잠깐 기숙사에 가서 낮잠을 잘 수도 있고 또 친구들이랑 학식을 먹으면서 수다도 떨 수 있고 이런 점에서 이 시간이 굉장히 의미 있는 것 같아요. 저는 세 시간 공강 완전 찬성입니다.
그쵸. 동기들이랑 과방에서 이야기하다 보면 시간이 너무 빨리 가요. 세 시간은 금방이죠.
자, 이렇게 대학생활 밸런스 게임을 해봤는데요. 어떠셨나요?
앞으로 펼쳐질 새내기 여러분들의 슬기로운 대학생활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.
지금까지 경기대학교 방송국 아나운서 심채원,
아나운서 김나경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? 마지막 한 질문 더 남았다고요? 그게 뭐가 됐든 여기는 경기대학교 방송국이니까.
여기는 경기대학교 방송국이니까.